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보겠나? 음, 방주의 똑똑한 니케가 님프의 존재에 대해 말해주었군. 그래서 그 지식을 알게 된 순간이 언제인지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건가? 필사적으로 뭐라도 말하며 설득하려 할 줄 알았더니 의외로군. 아니면 내 생각보다 언체인드가 필요하지 않은 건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도령이 말해라. 이 일을 언체인드를 찾자고 한 건 도령이 아니었던 건가? 그럼 필사적으로 증명해내야지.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그게 지휘관 아니겠나? 음, 동료가 기억 소거를 당해 슬펐다. 그래서 방주에서 기억 소거는 흔히 있는 일 아닌가? 방주의 인간들은 니케를 통제하고 싶어하고 니케의 사고 전환을 두려워하지. 사고 전환이 일어나면 랩처를 향해야 하는 총구가 자신들에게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기억 소거를 당한 니케를 본 것만으로 님프를 없애야 한다고 생각했다는 건가? 뭐, 그 낭자는 토커티브에게 당한 거긴 하지만 애초에 님프만 없었다면 헬레틱이 되지 않았을 테니. 그래, 님프만 없었다면 침식도 일어나지 않고 기억 소거도 일어나지 않으니 좋을 거다. 라는 거로군. 그런데 말이야, 과연 님프가 니케에게 악영향만 준다고 보는가? 전장의 공포로부터, 슬픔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기억 소거를 선택하는 낭자들은 얼마든지 있네. 무엇보다 님프는 그 존재 자체로 니케에게 영혼을 주지. 그 영원함이 전장의 공포를 희석시켜주고 무모한 작전에 뛰어들 용기를 주기도 한다네. 이런 이들에겐 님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음, 선택.
그 열쇠로 언체인드를 사용하고 싶다는 거로군.
음.
니케 스스로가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세계라. <laughs> 그거 참 위험한 발언이로군. 도령의 앞에 있는 게 우리 같은 외부인이 아니라 방주의 낭자들이었다면 도령은 이미 진즉에 위험 분자로 목이 날아갔을 수도 있겠는걸.
그러게요. 스스로 선택하는 니케라니. 통제로 안정을 찾는 방주의 시스템과 엄청 거리가 먼 이상적인 대답이네요. 하지만 이상하게 전 형제님의 그 이상론이 좋네요. 그래서 찬성하고 싶어요. 과거의 조각을 추억의 흔적으로만 남기지 않고 미래의 열쇠로 남기고 싶어요. 홍련이랑 스노우 화이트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난 찬성. 알려줘도 좋다고 생각한다네. 우리가 꽁꽁 숨긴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알려질 일이기도 하거니와 시대의 변화를 내 손으로 틀어막고 싶지 않으니까.
스노우 화이트는요?
두 사람이나 찬성했는데 내 동의가 필요한가?
그럼요. 스노우 화이트까지 동의해야 우리들 중 과반수가 동의하게 되는 거잖아요. 도로시는 이제 이런 일에는 관심이 없을 테고, 릴리스도 레드후드도 지휘관도 이젠 우리 곁에 없으니까.
레드후드? 왜, 왜 이렇게까지 하려는 거지? 님프는 지상을 되찾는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다. 님프를 갖고 있어도 기억 소거를 당한다 해도 니케들은 너를 지킬 거다. 너는 인간이니까. 그런데도 왜 이렇게까지 목숨을 걸며 언체인드를 구하려 하는 거지?
뇌가 파손된 니케는 처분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공법에 따라 니케의 처분은 지휘관이 직접 해야 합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다. 마리안을 편히 보내주거나 처음으로 되돌리거나.
여기에요. 지휘관 붕대 고마웠어.
어... 지휘관. 알겠다. 나도 동의하지. 언체인드에 대한 걸 모두 말해주겠다.